자취방을 구해야 되는데 어느 동네에 어느 위치에 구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겠죠? 이번 영상에서 모든 걸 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집구남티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자취방 구할 때 금액 예산 잡는 방법, 동 계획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위치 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위치도 개인 성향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두시면 됩니다. 나는 직장이나 학교가 가까워야 된다. 도보 오 분 이내에 직장과 학교가 있어야 된다. 혹은 나는 지하철이나 버스가 도보 십 분 이내에 거리가 있어야 된다. 아니면 나는 술 먹고 노는 걸 좋아해서 춤추고 노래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번화가랑 먹자골목이 집 앞에 있어야 된다. 아니면 나는 편의점을 막 하루에 다섯 번씩 가. 그래가지고 우리 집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어야 돼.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커피를 하루에 열 잔씩 먹어가지고 카페가 집 근처에 있어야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본인에게 중요한 우선순위가 있으실 텐데요. 그 우선순위 가장 중요한 걸 먼저 정해놓고 그걸 기준으로 집을 찾아 나가시면 됩니다. 이게 말로만 들으니까 어, 뭘 어떡하라는 거야? 뭘 어쩌라는 건지 잘 모르시겠죠? 그럼 바로 지도 보면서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선은 직장이건 대중교통이건 카페건 편의점이건 본인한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정하시는 게 좋아요. 우선 그거 하나 정해놓고 그걸 기준으로 하나하나 풀어나가면 돼요. 우선은 청년분들이 집 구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지하철이거든요. 대부분 제 손님들이 지하철을 기준으로 집을 구하세요. 사실상 뭐 카페나 편의점 이런 걸 우선순위로 두시는 분들은 없고, 대부분 지하철을 맞춰서 찾아놓고 그 인근에서 카페나 편의점을 찾아 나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요즘에 카페도 그렇고 편의점도 그렇고 주변에 몇 개씩은 다 있으니까 대부분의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하철을 기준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우선은 저희 사무실이 석남역 인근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석남역을 예로 들 건데요. 어, 네이버 지도를 보세요. 그리고 석남역 이렇게 치고 나는 뭐 만약에 카페를 예를 들 거야. 그러면은 뭐 석남동 메가커피 이렇게 네이버 지도에서 보면은 이렇게 쭉 나오죠. 근데 그냥 석남점으로 예를 들게요. 카페가 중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카페를 기준 잡으시면 되는데, 저는 지하철 석남역을 예로 들 거예요. 우선 석남역은 찾았고 여기서 요 출발 보이시죠? 요 출발을 누르세요. 그리고 지하철에서 나는 도보 십 분 이내에 거리에 있는 집을 찾을 거야 라고 하면은 어, 얼추 찍어보는 거예요. 석남 일동 행정복지센터를 가면은 십 분 걸리려나? 여기 도착 보이시죠? 도착. 뭐 도착 누르면은 요 도보 거리가 나와요. 한 팔 분 정도 걸리죠. 여기보다 이 분 정도 더 걸어가도 십 분에 들어가겠죠. 그럼 한 더 멀게 있는 낙원 아파트라는 데 찍어도 구 분.
좀 더 쓸게요. <laughs> 어, 여기 보시면은 지금 가정고등학교, 요 가정고등학교가 있는데 여기까지 십이 분 걸려요, 도보로. 근데 이게 네이버상 요 도보 거리가 실제로 걸어가는 것보다 조금은 더 넉넉 잡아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 네이버 지도상에 십이 분 걸리면은 실질적으로 한 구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럼 우선 요 정도 거리를 잡을게요. 성남역에서부터 요 가정고등학교까지 지금 도보 십이 분 지도상 나오는데 이 정도 거리를 대략 잡아 놓으시고, 이제 지도상 여기 반경 보이시죠? 반경. 요거 반경을 누른 다음에 요 출발지에서 마우스 좌클릭, 좌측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쭉 반경 찍는 게 나와요. 그러면 저희 아까 봤던 도착지인 가정고등학교까지 한 구백십 미터 정도 나오네요. 여기도 마우스 좌클릭 한번 하시면은 요 바운더리가 이렇게 생기거든요. 요 이내에서 이제 집을 구하시면 되겠죠. 그럼 우선 요 반경은 잡아놨어요. 나는 이 정도 안에서 집을 구하면 돼 하는 걸 잡아 놓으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또 다른 창을 켜서 네이버 부동산이라고 있어요. 네이버 부동산 치시면은 네이버 페이 부동산 요걸 들어가서 저희 사무실 기준이니까 인천광역시가 되겠죠. 인천광역시. 그럼 요렇게 지도가 나오거든요. 아까 저희가 봤던 석남역이 여기 있네요. 이거를 좀 확대하면은 요렇게 매물들이 쭉 나오거든요. 근데 전세나 월세를 구하실 때 뭐 오피스텔도 있을 거고 원룸, 투룸도 있을 거고 단독주택, 빌라, 아파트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사실은 빌라가 가장 선택의 폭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로 볼게요. 요 위에 보시면 빌라 탭 있죠. 빌라 주택 요거 누르시고 맨 요 좌측에 여기 빌라 연립 이렇게 써 있는 게 빌라고, 요 단독, 전원, 상가주택, 한옥주택 이런 건 우선 뺄게요. 그럼 지금 여기 나온 게 매물들인데 이제 여기서 저희는 어 전세를 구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거래 방식에서 전세 클릭해 주시면은 전세 매물만 나와요. 그리고 가격대는 나는 어 일억 이내에서만 구할 거야, 난 최대 일억까지 구할 거야 하시면 요거 쓰고, 그리고 집 크기랑 방 개수 뭐 몇 년씩 요런 거는 제가 이전 영상 돈 계획하는 법에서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거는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돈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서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분들은 이전 영상 돈 계획하기 보시면은 제가 그 이유는 다 상세하게 설명해 놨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아서 체크를 안 할 건데, 나는 집 크기도 중요하고 뭐 투룸, 쓰리룸 이런 것도 중요해 하면 이것도 체크하시면 돼요. 뭐 저는 이렇게 매물들이 나오죠. 석남역 기준으로 이렇게 있어요, 매물들은. 그러면 아까 내가 봤던 테두리 요 안에서 찾으면 되니까 보시면 여기 신석체육공원까지 있고 이렇게 동그라미 쳐 있는 곳이죠. 그럼 네이버 페이 부동산 다시 가서 아까 봤던 신석체육공원 여기 있네요. 여기서 이렇게 동그라미 안에서 보시면 돼요. 근데 우선은 여기랑 가까운 게 좋겠죠. 그러면은 석남역을 확대해서 이 인근으로 먼저 보면 돼요. 그리고 아까 반경, 요 반경을 설정하셨잖아요. 여기서 나는 두 번째로 뭐 카페가 중요해, 커피를 자주 먹어 아니면 여기서 위에 석남역 말고 아래 가정고등학교 여기다가 카페라고 쳐보세요.
그러면은 이 테두리 안에서 이 구역 안에 있는 카페들이 쭉 나와요. 카페 상당히 많죠. 그리고 나는 또 편의점도 중요해 하면은 이렇게 편의점도 내가 선택한, 내가 지정한 이 위치 안에 어떤 편의시설들이 있나 이런 거는 검색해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뭐 나는 도서관도 자주 다녀 공부를 해야 돼 하면 도서관 쳐보면은 있나? 어, 도서관도 있네요. 석남동에. <laughs> 사실 저는 도서관을 안 가서 잘 몰랐어요. 어, 이렇게 도서관들도 나오고, 요거는 반경을 선택해 놓은 다음에 내가 원하는 위치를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은 이 인근에 뭐가 있다 이런 건 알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뭐 내가 찾는 게 없을 수도 있겠죠. 카페를 찾는데 여기는 지금 카페가 많은데 만약에 카페가 없는 지역이야 그러면은 위치를 조금 바꿔가지고 다시 설정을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내가 필요한 생활 시설들도 검색해 보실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집을 좀 봐볼게요. 여기 나오는 매물들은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 나오는 인터넷에 볼 수 있는 그런 매물이고 저랑은 관계없는 그런 매물이에요. 보면은 전세 뭐 칠천오백, 칠천육백, 구천 이렇게 많죠 매물들. 이렇게 하나하나 보시면 돼요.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에서 이렇게 사진이 없는 집들도 있고 사진이 있는 집들도 있어요. 대부분 아마 사진이 있는 집들을 보실 거예요. 어, 이렇게 둘러보시면 되고, 지금 요 석남역 인근에는 전세 매물이 많아서 이렇게 점들이, 파란 점들이 많이 보이는데 전세 매물이 없는 동네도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전세가 이렇게밖에 없다 그러면 여기서 보시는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여기가 갈산역인데 갈산역 근처에서부터 이렇게 아까처럼 뭐 도보 몇 분 거리 반경 정해놓고 그 안에 내가 원하는 편의시설들이 있나 없나 확인해 보시고 괜찮겠다 싶으시면은 갈산역에서 가까운 곳부터 이렇게 하나하나 검색해 나가면서 찾아보시면 되겠죠. 요거는 지하철을 예로 든 거고, 나는 만약에 학생이야, 그래서 학교 근처를 찾아야 돼 라고 하는데 사실 요 석남동에는 대학교가 없어요. 그래서 우선 어 여기 신현초등학교를 대학교라고 가정을 해놓고 여기 기준 잡고 아까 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아까 했던 반경은 지우고 이제는 저희 기준은 신현초등학교가 됐어요. 그럼 신현초등학교를 출발지로 다시 찍어요. 그리고 나는 신현초등학교에서 어, 도보 십 분 이내로 찾을 거야 하면은 또 대략 도보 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가 어딘가 찾아보는 거예요. 도착 찍어보면 칠 분, 조금 더 멀어도 되겠죠. 여기 이편한 세상 찍어보면은 여긴 딱 십 분 나오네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은 신현초등학교인데 이게 내가 다니는 대학교가 될 수도 있고 직장이 될 수도 있겠죠. 어, 도보 십 분 거리, 요 정도 거리거든요. 이 거리를 찾아놨으면은 이제 아까 봤던 반경, 반경으로 출발지에서부터 도착지까지 찍어 놓고요. 그럼 요 정도 거리 안에서 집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다시 네이버 부동산 가가지고 요게 지금 신현초등학교죠. 여기에서부터 아까 저희가 요 이편한 세상 아파트 여기까지 반경을 뒀어요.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요렇게 요 안에서 이제 집을 아까처럼 찾아보시면 돼요. 당연히 지금은 신현초등학교를 기준 잡았으니까 여기서부터 가까운 매물 하나하나씩 보면 되겠죠. 여기 전세 육천오백짜리 있고, 여기 뭐 오천짜리 있고, 근데 만약에 둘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조금 더 먼데 찾아보고, 여기 찍었어요. 지금 여기 찍었는데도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은 조금 더 먼 데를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넓혀가면서 찾으시면 되고, 또 이 신현초등학교 인근에 뭐가 있나도 궁금하겠죠. 나는 학생이지만 난 병원을 자주 다녀. 그럼 병원 찾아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 인근에 이렇게 병원 있는 곳들, 반경 안에 이 병원이 나오죠. 그리고 나는 여잔데 네일 아트를 자주 받아. 그래서 네일샵이 있어야 돼. 그러면 네일샵도 한번 쳐보시면 돼요. 어, 네일샵도 많죠. 어, 이런 식으로 찾아서 인근에 내가 자주 다니는 곳 이렇게 검색해 보실 수도 있고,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에서 이렇게 위치는 찾아보시면 돼요. 별로 어렵지 않죠? 되게 단순하죠? <laughs> 여기서 이 목적지를 술집으로 할지, 번화가로 할지, 편의점일지, 아니면 지하철, 학교인지, 카페인지 이런 거는 본인 우선순위에 맞게끔 기준을 정해놓고 그 기준에서부터 요 거리를 반경으로 한번 찍어 놓고, 그리고 그 인근에 편의시설들 뭐뭐 있나 보고, 그리고 네이버 페이 부동산 가서 매물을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위치 구하는 법도 이제 끝났고요. 그리고 사실 면적 크기는 자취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중요하지 않는데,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열 평 이상은 좋아요. 열 평 이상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전용 면적 기준이에요. 전용 면적 열 평 이상은 가시는 게 좋고, 한 여덟 평, 아홉 평 되면은 거의 투룸이거든요. 물론 뭐 처음 살 때는 투룸도 괜찮겠지만 여덟 평, 아홉 평은 한 자취 삼 년, 사 년 차 되면은 조금은 좁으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제가 다 원룸, 투룸, 쓰리룸 다 살아보고 겪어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처음에 일 년, 이 년 차들은 원룸 사셔도 되고, 그게 지나갈수록 점점 큰 집이 필요해져요. 왜냐면 짐들이 조금씩 쌓여요. 한 해 한 해 지날수록 옷도 더 살 거고, 그리고 뭐 가전 가구들도 살 거고, 짐들은 늘어납니다. 근데 뭐 한 일곱 평, 여덟 평짜리면은 당장에는 괜찮겠지만 한 이, 삼 년, 삼, 사 년 뒤에는 집이 좁아지실 수도 있어요. 그럼 또 이사를 나가야겠죠. 이사를 나가야 되면 중개보수, 부동산 복비 들어가고요. 또 이런 이사 가기 위한 과정을 거치셔야 되고, 이사 비용도 만만치 않죠. 가급적이면은 최소 열 평에서 열두 평 정도가 적당해 보이고, 물론 넓을수록 좋겠지만 넓으면 관리비도 많이 들어가고 뭐 보일러세 이런 공과금 당연히 더 들어가실 거고요. 그리고 우선은 보증금이 됐던 월세가 됐던 좀 비싸긴 하겠죠. 그런 거 잘 고려해서 면적은 결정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간혹가다 어, 나는 원룸이 너무 좋아, 아늑한 집이 너무 좋고 나는 미니멀리스트야, 이러신 분들은 그냥 좋은 대로 월세 찾으시면 돼요. 그 최소 열 평 넘는 게 좋다, 이거는 극히 주관적인 제 생각이니까 이거는 본인 맞는 집을 찾으시면 되고 개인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돼요. 그런데 층수, 층수는 조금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물론 계단 올라가는 게, 저는 계단을 탄다고 표현하는데 계단 타는 게 건강에는 좋대요. <laughs> 근데 이게 하루 이틀 살 집은 아니고 맨몸으로 올라갈 때는 젊은 분들, 청년분들은 짐 없이 올라가기에는 사 층도 괜찮아요. 사 층, 오 층 괜찮은데 이제 뭐 짐을 들고 올라간다, 장을 봤다 하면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반대로 층간소음, 윗집에서 쿵쿵 뛰는 게 싫어가지고 나는 무조건 탑층을 갈 거다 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아직은 젊은 나이니까 또 층수는 아직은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전세, 월세를 찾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테니까. 근데 단 매매하실 때는 탑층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고요. 왜냐면은 이게 매매를 한다는 거는 또 언젠가 누구한테 팔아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물론 평생 살 수도 있지만 대부분 요 영상을 보는 청년분들은 결혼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나중에 돈을 더 모아서 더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갈 수도 있고, 언젠가는 팔아야 되는 상황이 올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근데 그때 탑층을 팔기가 조금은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매할 때는 탑층은 피하는 게 좋다. 하지만 전월세는 젊은 나이니까 아직은 괜찮다 까지로 해둘게요. <laughs> 이렇게 자취방 구할 때 계획 짜는 방법, 금액부터 위치, 방 크기, 층수, 방 개수 이런 거는 이렇게 이렇게 고려해야 한다 하는 거 알려드렸고요. 다음에는 이제 손품 팔기, 손품 파셔야죠. 요즘에는 YouTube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네이버 부동산, 아까 보여드렸던 네이버 부동산도 있고 직방, 다방 이런 어플도 있어요. 근데 또 이제 허위 매물들, 허위 매물에 상당히 골치 많이들 썩으시죠. 허위 매물 피하는 방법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이 손품을 팔아야 되는 이유가 또 있어요. 이 주변 시세, 아까 저희 봤던 이 주변 요런 원하는 집들의 시세는 본인이 알아야 돼요. 부동산에 이 동네 시세가 어떻게 돼요? 라고 해도 알려주긴 알려줄 테지만 그것보다는 본인이 시세를 직접 알고 있어야 조금 더 유리하게 자취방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 좋은 정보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